1908년 뉴질랜드 동부의 크라이스트 처치에서 태어난 찰스업햄. 유년 시절부터 불의를 보면 참지 못했던 그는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나치 독일 처단을 위해 자진해서 재입대를 한다. 이후 영연방군의 일원이 되어 그리스에 침공한 이탈리아군에 맞서 싸우지만 독일군의 공세에 밀려 동지중해의 전략적 요충지 크레타 섬으로 후퇴를 하게 된다. 하지만 독일군이 크레타 섬 공략의 교두보 말레메 비행장 점령에 성공하자 찰스 업햄은 말레메 비행장 탈환 작전의 선봉에 나서게 되는데,
독일군이 크레타 섬에 쳐들어온 첫날 말레메 비행장 인근엔 뉴질랜드군 제5보병여단 소속의 21, 22, 23대대가 배치돼 있었어. 이 중 22대대가 말레메 비행장 주변에 넓게 포진해서 방어 진지를 구축하고 있었는데, 특히 A중대가 자리 잡은 107고지가 비행장 방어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지.
비행장 주변이랑 하늘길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고지대였다. 이거구만.
그렇지. 그래서 독일군 공수부대원들도 기를 쓰고 107고지를 향해 달려들었지만 이 번번이 불벼락을 뒤집어 쓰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어. 그런데 5월 20일 저녁 갑자기 107고지가 순식간에 잠잠해진 거지.
무슨 일인데?
당시 독일군이 내린 판단은,
그렇게 신나게 쏘아대더니 탄이 떨어졌구만.
그래서 다음날 아침 공수부대원들이 107고지로 올라가 보니까 진짜 아무도 없는 거지.
왜 갑자기 107고지를 버리고 떠났대?
뉴질랜드군의 판단 미스가 빚어낸 대참사라고 할 수 있어. 당시 22대대 C와 D 중대가 이 비행장 서쪽 방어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 독일군이 C, D 중대와 22대대 본부 중대 사이의 통신선을 끊어버린 거지.
아니, 무전기 쓰면 안 되나?
무전기가 있어야 쓰지. 이 부족해도 한참 부족했어. 그래서 22대대장 레슬리 앤드류 중령은 순간적으로 C, D 중대가 전멸했다고 판단하고 5여단장 제임스 허기스트 준장한테 이 지원을 요청했는데 단칼에 거절당했어.
아, 이게 지원 보낼 여유가 없었구만.
사실 말레메 비행장을 전담 마크했던 건 22대대 혼자였기 때문에 21과 23대대는 지원할 여력이 충분히 있었어. 그런데 이 여단장이 상황 파악을 잘못했던 거지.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
앤드루 대대장 입장에서도 이 본인 휘하의 두 개 중대가 전멸당했는데 뭐 지원도 어렵다고 하니까 겁이 덜컥 날 수밖에 없지 않겠어?
아니, 당연히 그랬겠지.
결국 여단장한테 연락을 해서 이 107고지에서 퇴각을 해도 되겠냐고 물어봤더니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후퇴해.
헐, 아니 그래서 진짜 후퇴한 거야?
5월 20일 저녁부터 후퇴를 시작했지. 뭐 하기스트 여단장도 이 말레메 비행장의 중요성을 모르진 않아서 이 뒤늦게 지원 부대를 보내긴 했어.
아니, 그런데
앤드루 대대장 생각에 이 날이 밝아서 이 독일군 슈투카까지 들이닥치면 도저히 107고지에서 버틸 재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지원 부대도 돌려보내고 후퇴를 강행 21대대와 합류를 해버렸어.
그럼 공항 서쪽에 있던 CD 중대는 어떻게 된 거야?
본대가 후퇴한 것도 모르고 날밤을 샜는데, 야, 뭐 다음날 아침에 돼서 보니까 저 멀리서 어디서 많이 본 친구들이 쫄래쫄래 이동하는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바로 짐 싸가지고 후퇴했지.
아이고야, 뉴질랜드군의 판단 미스 때문에 독일군이 말레메 비행장 날로 먹은 거네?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지. 하지만 연합군 입장에서 이대로 말레메 비행장을 포기할 수는 없었어.
그리스 본토에서 제일 가깝고 크레타 섬에서 제일 큰 비행장인데다가 인근에 전차나 야포 같은 걸 실어 나를 수 있는 하니아 항까지 있으니 말레메 비행장을 포기한다는 건 독일군한테 크레타 섬은 그대로 넘겨주는 거나 마찬가지였잖아.
그래서 독일군의 해상 침투로를 방어하던 뉴질랜드 두 개 대대가 이 말레메 비행장 탈환 작전에 투입돼. 하나는 플라타니아스 마을에 주둔하던 제28 마오리 대대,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하니아 항구 인근 갈라타스 마을에 주둔하던 20대대였어. 말레메 비행장 탈환 작전은 5월 21일 저녁 제28 마오리 대대의 선제 공격으로 시작됐는데, 이 비행장 주변엔 이미 독일군 제5 산악사단 병사들이 기관총 진지를 겹겹이 구축해놔서 도저히 뚫고 나갈 방법이 없었어.
세계 최강의 전투 민족으로 구성된 마오리 대대가 뚫지 못했을 정도면 가망이 없다고 봐야지. 아니, 어지간한 기관총 진지 정도는 착검 돌격으로 초토화시키는 분들인데.
그렇지. 전투는 교착 상태로 다음 날까지 이어졌는데 5월 22일 새벽 3시경 제20대대 일진병력이 먼 길을 달려 비행장 인근에 도착을 하지. 그리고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독일군의 기관총 진지들이 하나 둘 터져나가기 시작한 거지.
아니 뭐 박격포를 대량으로 공세해왔어?
인간 박격포 찰스 업햄이 불을 뿜기 시작했어. 업햄 소위가 독일군 기관총 진지 코앞까지 기어가서 이 절묘한 수류탄 투척으로 기관총 진지를 날려버리면 뒤따르던 소대원들이 남은 잔당들을 싹 쓸어버리는 식으로 이 독일군들을 쫙쫙 밀어붙이기 시작한 거지.
훈련소에서 특훈을 했던 보람이 이렇게 나오는구만.
특히 말레메 비행장 인근에 있는 마을에서 이 시가전을 벌였을 때 이 업햄의 수류탄 투척 능력이 빛을 발했는데, 작은 창문에서 쏟아지는 이 기관총탄 때문에 뉴질랜드군 병사들이 발이 묶이는 상황이 속출했어. 그럴 때마다 업햄은 이 부하들을 대기시킨 다음 권총 하나에 수류탄 만들고 단신으로 창가 쪽으로 접근해서 그 작은 창문 틈으로 수류탄을 여지없이 꽂아 넣었지.
진짜 뒤따르는 부하들 입장에선 얼마나 힘이 났을까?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업햄이 인간 박격포 역할만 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 아수라장 같은 전투 현장에서 이 전우들이 부상을 당할 때마다 그대로 둘 업고 안전지대까지 무사히 데려다주고 다시 전방을 향해 수류탄 투척! 이걸 계속 반복했어. 이렇게 외부 지원 없이 소대원들만 이끌고 전진한 거리가 공식적으로 2700m야.
이게 그냥 뛰어가기도 먼 거리인데 기관총 진지를 하나하나 제거하고 부상자 실어 날라가면서 그 거리를 전진했다고?
그렇지. 하지만 동이 터오기 시작하면서 다시 전세가 독일군에게 기울기 시작하지. 이 뿌연 하늘 위로 악마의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한 거야.
날 밝으니까 슈투카 띄운 거구만. 결론적으로 말해서 말레메 비행장 탈환 작전은 야간에만 성공 가능한 작전이었다고 봐야겠네.
그렇지. 결국 작전은 실패로 돌아가고 이 뉴질랜드군은 후퇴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문제가 발생해. 무전기도 부족한 상태에서 이 비행장 인근에 넓게 산계에서 싸우는 바람에 이 후퇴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질 않았어. 이 적진 한복판에 고립된 중대들의 경우 그냥 내버려뒀다간 이 전멸은 시간 문제였지. 바로 이때 적진 한복판을 가로질러 유유히 달려가는 이들이 있었으니!
소위님, 저기.
가자.
업햄은 550m를 달려 이 적진에 고립된 중대원들에게 후퇴 명령을 전한 다음 침투했던 길을 그대로 역주행해서 무사히 빠져나왔어. 하지만 말레메 비행장을 완전히 장악한 독일군은 이 슈투카를 동원해서 영국의 지중해 함대까지 몰아내면서 수다베이와 하니아 항구까지 장악했지. 덕분에 전차의 야포까지 크레타 섬으로 무사히 들어올 수 있게 됐고 섬 동부의 이라클리오, 중부의 레팀노 비행장까지 점령하며 크레타 섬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지.
그때부터 크레타 섬이 지옥도로 변하기 시작했어. 공습 첫날 크레타 섬 주민들이 독일군 공수부대원들을 꽤 많이 잡아냈잖아.
그렇지.
독일군 공수부대원들이 앙심을 품고 500명 이상의 주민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했어. 그런데 말레메 비행장 탈환 작전이 끝난 뒤에 업햄은 어떻게 된 거야?
지옥도에서 악전고투를 치르게 되지. 업햄이 속한 20대대는 독일군의 집요한 추격을 받아 후퇴를 거듭하는데 이 과정에서 업햄은 왼쪽 어깨에 박격포탄 파편이 박히고 발에도 총알이 박히는 부상을 당해. 결국 5월 25일 20대대의 원래 주둔지였던 갈라타스 마을까지 후퇴하게 되지.
와, 여기는 해안가 마을이잖아. 배수진을 치고 싸웠겠는데?
그렇지. 업햄은 이 부상당한 몸으로 소대원들을 이끌었는데 이 머리 위로 박격포와 기관총탄 세례가 쏟아지자 이 소대원들을 산등성이 뒤편에 대기시킨 다음 단독으로 정찰을 나가서 독일군의 동태를 살폈어. 그리고 독일군이 슬금슬금 다가오자 일제사격을 퍼붓게 해서 독일군 40여 명을 순식간에 쓰러뜨렸지. 그리고 본대에서 후퇴 명령이 떨어지자 이 소대원들은 모두 이동시킨 다음 인근에 있는 소대로 이 후퇴 명령을 전하러 떠났어.
이야, 이분은 진짜 위험한 임무를 본인이 다 떠맡는 스타일이었구만.
그렇지. 이 부하들은 먼저 보내고 홀로 올리브나무 숲을 가로질러 가고 있는데 착탄의 충격에 쓰러진 업햄은 잠시 죽은 척하고 몸 상태를 체크하기 시작했어.
왼팔은 글렀군.
바로 그때 업햄은 낮은 포복으로 이 근처에 있는 올리브나무 뒤로 조용히 몸을 숨겼어. 그리고 리엔필드 넘버 1 마크 3를 나무에 갈라진 틈에 거치한 다음 숨을 죽이고 대기했어.
이게 볼트 액션 라이플을 저렇게 빨리 이렇게 한 손으로 쏠 수 있나?
일반적인 볼트 액션 라이플은 이 노리쇠를 90도 꺾어야 재장전이 되는데 리엔필드 계열은 노리쇠를 60도 정도만 돌려도 이 재장전이 되니까 속사에 확실히 유리하긴 하지.
리엔필드가 업햄을 살렸구만.
이후 20대대는 이 기적적으로 독일군의 포위망을 뚫고 갈라타스 마을을 빠져나와 크레타섬 남쪽에 위치한 해안마을 호라 스파키온으로 향했어. 크레타 섬에서 탈출하게 해줄 이 연합군 함선이 정박해 있는 곳이었는데 이 추적대의 집요한 공격을 버텨내면서 5월 30일 드디어 목적지 인근에 도착하게 되지. 그리고 이곳에서 업햄은 독일군 추격대를 상대로 브렌건을 집어들게 되는데, 일단 험준한 언덕 경사면에 이 부하들을 배치해서 적들을 유인한 다음 두 명의 소총수와 함께 언덕 정상에 올라 불벼락을 내렸지.
이번엔 기관총이야?
이 전투를 마지막으로 업햄과 동료들은 악몽 같았던 크레타 섬에서 극적으로 탈출하는 데 성공을 해.
아니, 그래도 업햄은 운이 좋은 편이었네.
응?
당시 크레타 섬에서 전투에 참가했던 연합군 병력이 한 총 42,000명 정도였는데 이 중에서 섬을 빠져나간 건 9,000명 정도였어.
아, 그거밖에 안 돼?
독일군 피해도 만만치 않았는데 공수부대원의 경우 4명 중 1명꼴인 4,000명 정도가 전사 혹은 실종됐고 2,600명 정도가 부상당했어. 게다가 Ju-52 수송기 500대 중에서 절반이 박살나는 바람에 사실상 이 전투 이후로 독일군 공수부대는 제대로 된 대규모 공수작전을 펼치지도 못했지.
아, 뭐 양측 다 크레타 섬에서 엄청나게 피해를 봤구만.
아니, 그렇지. 아니, 그런데 업햄은 어떻게 됐어? 거의 영웅 대접 받았을 것 같은데?
영연방 국가 군인들에게 수여되는 최고의 무공훈장 빅토리아 십자훈장을 받았으니까 뭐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겠지?
아, 인정.
실제로 업햄은 자신이 이끌었던 소대는 물론 20대대 전체의 사기와 전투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어.
무장도 빈약한 소대원을 통솔해서 나름 독일군 내에선 한가닥 한다는 공수부대나 산악부대원들을 농락하는 거 보면 진짜 타고난 전투 본능이 있는 분 같아. 심지어 부상까지 여러 번 당한 몸으로 저렇게 싸웠을 정도면 진짜 초인 아니야? 빅토리아 훈장 2개 받을만 하네.
두 개? 아, 뭔 소리요. 업햄이 크레타섬 전투에서 받은 빅토리아 십자훈장은 딱 하나야.
이게 끝이 아니야?
응?
누구랑 싸웠는데?
바로 북아프리카 전선의 롬멜 군단이었지.